독일이 가진 최고의 두뇌 만슈타인, 전격전의 창시자이자 기갑부대의 아버지 구데리안, 사막의 여우 롬멜, 기갑 전문가 클라이스트, 총통의 소방수이자 방어전의 사자 발터 모델 등 이러한 장군들이 원래 자신의 뜻대로 싸웠더라면 전쟁의 흐름은 과연 어찌 됐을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만물상자TV는 2차 세계대전 관련 역사 전문 채널입니다. 역사적 사실 그대로를 알기 쉽게 말씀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2차 대전 당시 독일군을 좋아합니다. 오늘은 그 이유를 말씀드리는 공감 컨텐츠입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군을 좋아하는 첫 번째 이유로는 히틀러는 그 나름대로 전쟁을 일으킬 이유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히틀러가 2차 대전을 일으키고 대량 학살을 저지른 것은 분명 잘못이었습니다. 히틀러를 2차 대전을 일으키고 유대인 학살 범죄로 천하의 악한으로 비판하고 있지만 그에게도 나름의 전쟁을 일으킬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독일은 영국, 프랑스 그리고 미국에 비해 뒤늦게 통일이 된 국가입니다. 그러나 독일은 선진공업국이었습니다. 절대 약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뒤늦게 통일을 하고 주변을 보니 이미 영국, 프랑스, 미국 등 기존 경쟁 강국들이 모두 식민지를 차지한 상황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독일은 영국, 프랑스 그리고 미국에 뒤처지지 않는 선진공업국인데 이미 세계는 이들 영국과 프랑스가 다 차지해버린 상황이었습니다. 식민지 경쟁에 끝물로 뛰어든 독일. 간신히 카메룬, 나미비아, 탄자니아, 토고 등을 식민지화하는 데 성공한 독일. 그러나 1차 세계대전 패배 후 이것들까지 모두 영국, 프랑스에게 뺏기게 됩니다. 미크로네시아의 섬들도 독일 식민지였는데 이것은 1차 대전 패전 후 일본에게 빼앗깁니다. 일본은 남양군도라고 불렀던 섬들이죠. 이미 전 세계를 식민지로 두고 있었던 영국과 프랑스. 이들이 독일의 얼마 되지 않는 식민지까지 뺏었으니 독일의 속은 부글부글 끓었습니다. 더구나 식민지 외에 독일 본토까지 영국, 프랑스 그리고 허접한 덴마크, 폴란드에게 나눠서 뺏기게 됩니다.
1차 대전에서 패전을 했지만 원래 오랫동안 독일의 영토였기에 그곳에 수많은 독일인들이 살고 있는데 하루아침에 영토가 다른 나라로 넘어가게 됐으니 영토뿐 아니라 자국민들이 한꺼번에 넘어가 버린 셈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덴마크, 폴란드와 같이 독일에 비해 약한 나라들에게까지 영토와 국민들을 뺏긴 독일. 전쟁은 영국, 프랑스에게 진 것인데도 말입니다. 독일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열받는 일일 겁니다. 향후 2차 대전 발발 후 폴란드와 덴마크는 초반에 독일에게 박살이 납니다. 결국 독일은 이 원한을 잊지 않고 갚게 되는 거죠. 2차 대전 발발 직전 히틀러가 단치 할양을 떠들어댔던 이유도 그곳은 원래 독일의 영토였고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거의 독일 국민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2차 대전은 기존의 세계를 나눠먹다시피 한 영국, 프랑스에 대한 도전이자 1차 대전의 독일 패전 후 그 알량한 해외 식민지마저 다 뺏기고 독일 영토까지도 떼어간 영국, 프랑스에 대한 독일의 복수심 때문에 일어났다고 생각하면 이해가 쉬울 겁니다. 물론 독소전은 이것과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독소전은 양립할 수 없는 이념체라고 봐야 합니다. 결국 영국, 프랑스가 지배하는 기존의 세계 질서를 뒤엎는 도전이자 1차 대전의 결과로 모든 걸 빼앗긴 것에 대해 복수전을 펼친 독일. 지금도 그렇지만 미국, 영국, 프랑스 그리고 러시아는 유엔 상임이사국이자 2차 대전 전승국입니다. 독일은 지금으로 치면 유엔 상임이사국이자 핵보유국인 4개국과 동시에 붙은 것입니다. 세계를 쥐락펴락하는 강자들에게 나홀로 도전했다는 점이 독일군을 좋아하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2차 대전 당시에 독일군이 좋은 이유는 독일군의 군복 때문입니다. 히틀러는 소련 공산당을 매우 싫어하는 극우파였습니다. 히틀러는 군국주의적인 국가를 원했습니다. 히틀러에게는 영도자의 지도 아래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그런 국가가 이상적인 국가였습니다. 이런 히틀러의 사상이 휴고보스의 디자인 감각과 합쳐져 만들어진 것이 바로 독일 군복입니다. 휴고보스는 2차 대전 당시 독일 군복을 납품 생산한 독일 기업입니다. 이에 반해 연합군의 군복은 아무리 봐도 작업복 입은 아저씨들 같습니다. 독일군 군복은 군복이라기보다는 의전용 제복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실전에서의 실용성은 떨어져 보입니다만 히틀러가 추구했던 나치의 군인다운 맵시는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림 속의 병사가 들고 있는 무기는 6.25 때도 등장했던 그 유명한 따발총입니다. 소련군 기관단총으로서 성능이 좋아 독일군이 많이 노획해서 사용했었습니다. 세계 최초의 위장무늬 군복을 착용한 SS 친위대로 보이는데요. 위장무늬 군복을 입었는데도 상당히 멋있습니다. 독일군을 좋아하는 세 번째 이유는 역시 디자인에서부터 성능에 이르기까지 연합군을 능가했던 독일 전차 때문입니다. 바로 5호전차 판터와 6호전차 티거입니다. 판터와 티거 관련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특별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들이 크게 활약했던 시기가 역설적이게도 1944년이었다는 점입니다. 1944년이면 이미 전쟁이 끝나가는 상황이라고 대부분 생각하실 것입니다. 다음 콘텐츠로 동부전선에서 벌어졌던 바그라티온 작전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볼 예정인데, 이 바그라티온 작전은 1944년 6월 22일에 벌어집니다. 1944년 6월 22일. 지금 생각하면 이제 1년도 안 돼서 전쟁이 끝날 거라는 것을 우리 모두는 알고 있지만 당시에는 전쟁이 대체 언제 끝날지 몰랐고 아직 동부전선의 독일 중부집단군도 쌩쌩했고 벨라루스 지역도 독일이 굳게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공장에서 판터, 티거가 마구 쏟아지는 상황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동부전선 중앙이 무너져서 베를린까지 뻥 뚫리게 된 엄청난 작전이 바로 소련 붉은 군대의 바그라티온 작전입니다. 이 바그라티온 작전은 1944년 8월에 끝납니다. 이 작전 결과 두 달 동안 독일이 지키던 동부전선이 완전 거덜나게 됩니다. 정말로 엄청난 괴물이 된 소련군에게 바바로사 작전의 보복을 처절하게 당한 독일군. 이때 소련군은 폴란드까지 밀고 들어가지 못하고 그 국경선에서 멈추게 됩니다. 그 이유는 너무 먼 거리를 달려온 소련군의 보급 문제도 있었으나 바로 이 판터 티거의 활약이었습니다. 소련도 만만치 않은 엄청난 출혈을 강요당한 게 원인이었습니다. 현재의 군사 전문가 분석 결과에 따르면 독일의 티거와 판터의 이때 맹활약이 아니었다면 소련군은 1944년 내에 그대로 베를린으로 내달려서 1944년 안에 전쟁이 끝났을지도 모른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다음은 당시 동부전선에서 무수히 벌어졌던 판터와 티거의 활약입니다. 1944년 폴란드 전선, 독일 국방군 소속의 판터 3대가 소련 T-34 18대를 파괴하며 방어에 성공한 사례.
같은 시기 판터 3대로 소련 전차 1개 대대의 진격을 저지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런 활약상은 동부전선에서 끝도 없었습니다. 숫자가 부족했기에 중전차 대대라는 형태로 대대급으로 투입되었던 티거, 1943년 10월 10일 503 중전차 대대는 쿠르스크 일대에서 78일 동안 격전을 벌였습니다. 그 결과 소련 전차 501대, 대전차포 388문, 야포 79문을 격파하고 티거는 18대가 파괴되었다고 합니다. 티거 18대의 희생으로 거둔 엄청난 소련군의 출혈. 만약 티거와 판터가 대량 생산됐다면 동부전선에서 소련의 파죽지세 진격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연합군의 시험한 소련의 T-34와 같은 투박한 디자인의 전차보다도 멋진 디자인, 그리고 1대 10의 싸움이 가능했던 강력한 성능까지. 각종 프라보넬이나 RV 탱크, 게임 등에서도 판터와 티거만 보면 흥분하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유는 바로 독일의 뛰어난 장군들 때문입니다. 히틀러의 똥꼬집, 현지사수, 현지사수만 외쳤던 히틀러. 그 때문에 자신의 생각대로 부대를 이동하며 싸울 수 없었던 독일 장군들에 대한 안타까움, 바로 그것입니다. 넘치고 넘쳤던 독일의 전쟁 전문가 중에서도 가장 유명했던 독일이 가진 최고의 두뇌 만슈타인, 전격전의 창시자이자 기갑부대의 아버지 구데리안, 사막의 여우 롬멜, 기갑 전문가 클라이스트, 총통의 소방수이자 방어전의 사자 발터 모델 등 이러한 장군들이 원래 자신의 뜻대로 싸웠더라면 전쟁의 흐름은 과연 어찌 됐을까? 독일이 아마 영미군, 소련군까지 이기고 승리할 수 있었을 텐데라는 아쉬움을 갖게 합니다. 독일의 최고 두뇌라던 만슈타인조차도 자기 뜻대로 부대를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었던 순간은 3차 하리코프 전투뿐이었습니다. 3차 하리코프 전투는 동부전선에서의 독일의 마지막 대승이었습니다. 자신 뜻대로 부대를 움직였을 때는 만슈타인은 당연히 승리할 수밖에 없는 인물이었죠.
1944년 한창 독일이 밀리던 당시도 남부집단군 사령관으로서 소련에게 제대로 반격을 가하고 전선을 지킬 기동방어전을 구사하려고 했습니다만 1차 대전 상병 출신으로서 기갑사단을 이용한 기동방어전이란 개념을 몰랐던 히틀러는 이를 한사코 방해해서 독일이 2차 세계대전에서 빨리 패하는데 이바지하게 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을 연출하였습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들이 독일 승리에 대한 아쉬움을 크게 하는 이유이며 독일군이 인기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